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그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박병규입니다.
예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청주시 봉명동에 사는 이대행입니다. 나이는 칠십오 세입니다.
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시는 선배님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유튜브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뭐 보람됐던, 그러니까 뭐 무슨 또 에피소드랄까 뭐 이런 사례가 좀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.
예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에, 유튜버를 하면서, 어, 자기의 그 역량을, 그 취미 생활을 그 높일 수 있고, 자기의 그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그 일기이신데 이기 유튜버 이제 그 회원들한테 뭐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나 조언이 있으시면 좀 해주세요.
네, 이기생한테, 에, 당부라기보다는 내 경험담을 그 말씀을 드리면, 처음에는 상당히 그 어줍고, 어, 상당히 부자유스럽습니다. 그러나 열심히 취미를 갖고 또 사람들을 접하고 또 같이 놀러 다니면서 이 산행을 하면서 저 산과 들을 그 촬영을 해보고, 그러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은 스스로 그 재미를 느끼고 하기 때문에, 에, 우선 열심히 촬영을, 어, 다각도로 이렇게, 에, 촬영해 보기를 권하고 싶습니다.
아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본인의 유튜브 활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저는 그 유튜브 생활하면서 상당히 그 행복감을 느낍니다. 어, 처음에는 저도 마찬가지로, 어, 상당히 그, 어, 어줍고 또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, 어, 좀 상당히 걱정이 됐었는데, 막상 그 상당히 노력하고 또 뭐 밤까지도 이렇게 계속 연습하고 또 이렇게, 에, 친구들하고 이렇게 촬영을 해서, 어, 이렇게 건네주니까 칭찬도 듣고, 그래서 아주 지금은 상당히 행복합니다.
아유, 다행이시네요. 그 유튜브 후배들한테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건강하시게 유튜브 활동 적극 잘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